피부를 내가 정말 심플하게 루틴을 잡을 수 있을까? 어떤 것이 가장 과학적일까? 하나는 자외선 차단이고요. 두 번째는 보습이에요. 보습제로서는 호호바 오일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 레티놀은 저도 매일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티놀은 주의사항으로는 피부 노화에도 저속 노화가 매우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분들 보신지 모르겠어요. 운동 진짜 열심히 하시고 건강식단으로 식사하시는데 엄청 등산 좋아하시고 딱 햇빛에 너무 <laughs> 그을리셔가지고 주름 많으신 분들 만나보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 보면은 좀 부럽나요? 건강하시지만 그래도 피부가 그러셔가지고 그렇게까지 부럽지는 않죠. 그런 것처럼 우리 피부도 관리를 꼭 해줘야 되거든요. 솔직히 저는 좀 피부가 건성 피부라서 좀 타고났어요. 뭐 많이 바르지도 않아도 되고 여드름도 많이 없었는데, 하지만 이제 역시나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피부를 챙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거울을 보면은 좀 후회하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정말 심플하게 루틴을 잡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했고요. 어떤 것이 가장 과학적일까? 정리를 했습니다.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자외선 차단이고요. 두 번째는 보습이에요. 이제 자외선 차단이라고 얘기하면은 아, 오케이, 그러면은 햇빛만 피하면 되겠나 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니에요. 자외선을 차단을 함으로써 우리 피부에 있는 콜라겐들이 부식되는 것을 이제 막아주고, 또 여러 가지 콜라겐뿐만이 아니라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는데, 자외선을 생각하시면은 꼭 콜라겐 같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콜라겐에 연관되어 있는 거는 레티놀이거든요. 이제 아침에는 선블락을 바르고 집에 돌아와서 세안을 꼭 하신 다음에는 레티놀 나중에 바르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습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세안을 하고 나서 내 피부에 맞는 보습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보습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제가 양롱병원 요양병원에서 일하면서 이제 욕창까지 관리하는 의사로서 흉터 상처를 관리하는 사람으로서요, 수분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습진이 생겨요. 수분이 너무 없잖아요. 그러면 아토피가 생겨요. 그런 것처럼 내 수분 밸런스를 잘 맞추는 것도요, 정말 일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딱 맞는 이제 보습제를 발랐어요. 근데 또 찐득해. 아, 어떤 거는 너무 빨리 증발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시면서 나한테 딱 맞는 보습제 찾으셔야 되고, 샤워를 끝나고 세안이 끝나자마자 최대한 빨리 바르셔야 됩니다.
참 신기하게도요, 20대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30대부터 이제 피부가 많이 망가지게 되죠. 그 이유는요, 과학적으로도 맞습니다. 20대까지는 이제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피부를 보조로 하고 있는 structure를 잡고 있는 물질들이 생성이 잘 돼요. 하지만 이제 30대부터는요, 이런 물질들의 생성이 더뎌지고요. 실제 연구로 보면은요, 콜라겐 생성은요, 이제 30대부터 매년 1%씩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20대까지는 이제 나의 청춘 친구들과 <laughs> 재밌게 놀다가 <laughs> 30대부터 이제 일에 매진을 하시면서 불규칙적인 습관과 이제 스케줄을 소화를 하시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죠. 그것 때문에 산화 스트레스가 피부에 많이 오고요. 또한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내 볼에 있는 지방도 재배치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볼이 들어가고 더 늙어 보이는, 나이 들어 보이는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네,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요 요인은 꼽자면은요, 여러분들 유명한 New England Journal Medicine에 실린 얼굴을 보셨을 거예요. 두 얼굴의 사나이 그러면서 한쪽은 굉장히 노화가 빨리 오고 한쪽은 그래도 탱글탱글한 피부를 갖고 계신 트럭 운전자 분이십니다. 그분은 트럭 운전을 오래 하시면서 한쪽에 자외선 노출을 많이 받으셨죠. 자외선, 적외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적외선은 이롭습니다. 내가 햇빛을 받으면서 따스함을 느끼는 게 바로 적외선이에요. 그래서 그런 적외선은 우리 피부 속에, 근육 속에, 뼈 속까지 침투를 하면서 미토콘드리아를 촉진을 시키면서 건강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자외선은 정말 이로울 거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골프를 치는 것도 아니고 밭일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아침에 잠깐, 저녁에 잠깐 햇빛을 보더라도 자외선 노출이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아침에 일어나셔서는 선크림 바르시고 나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 피부를 늙게 만드는 다른 요인들을 보면은요, 너무 당연하게도 이제 술, 담배가 되겠습니다. 이제 과음과 흡연은 꼭 삼가해 주시고요. 세 번째로는 내가 먹는 식습관입니다. 요새 브이로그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탄수화물 끊는다, 탄수화물 일주일 동안 끊었더니 이런 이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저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탄수화물을 끊는 것 때문에 그런 거가 아니라 솔직히 초가공식품, 빵, 쿠키, 내가 요리를 안 했지만 바로 요리가 되어 있어서, 조리가 되어 있어서 내가 입에 넣을 수 있는 이런 음식들을 차단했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진 거거든요. 그래서 초가공식품 많이 먹는 습관이라면 피해보세요.
자, 피부에 좋은 영양소를 꼽자면은요, 이제 좀 아까 말씀드린 콜라겐 참 좋거든요. 이 콜라겐 펩타이드를 드시는 거예요. 일반 콜라겐을 먹을 때 예를 들어서 콜라겐이 도가니에 많으니까 도가니탕 먹어야겠다 뭐 그러시는 분들 꽤 있으신데, 그런 콜라겐을 그렇게 섭취하다 보면은요, 단백질을 다 분해해 버려서 아미노산으로 변해서 저희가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지 못하도록 이제 콜라겐 자체를 그대로 흡수하기 위해서는 콜라겐 펩타이드를 복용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시중에 많이 콜라겐 펩타이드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콜라겐 펩타이드를 드실 때 이제 비타민 C와 같이 복용을 하시면 더 흡수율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콜라겐 펩타이드가 동물 실험에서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했을 때 피부까지 전달된다는 연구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콜라겐 콜라겐 그러는데 콜라겐은 왜 자꾸 먹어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콜라겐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건물을 지을 때 이런 뼈대가 있잖아요. 저희 피부에 뼈대가 되는 것이 콜라겐입니다. 뼈대가 약해지고 무너지면은요, 중력에 의해서 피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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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게 돼요. 그러지 않고 콜라겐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피부가 처지지 않도록 이렇게 잘 잡아주는 거죠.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피부과에서 받으시는 이런 레이저 치료도요, 대부분 이런 콜라겐을 촉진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력을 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글루타치온 여러분들 많이 잘 아시죠? 미백 효과 있으니까요, 좀 까무잡잡하신 분이면 <laughs> 글루타치온 시도해 보셔도 좋습니다. 효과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세안과 보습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루 일과 마치시고 이제 세안을 하실 때요, 나한테 맞는 이런 세안제 꼭 찾으셔야 되는데, 특히 바 솝, 비누는 좀 피해 주시고요. 클렌징 폼이나 클렌징 오일 꼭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따로 제품 사용하지 마시고 손가락 끝에 있는 지문으로 어느 정도 피부가 잘 깨끗이 되기 때문에요. 다른 제품 쓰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비벼서 세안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세안이 끝나자마자 여러분들 보습 꼭 해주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보습제를 이제 화장대에다 놓느냐 아니면 화장실에 놓느냐 이건데요. 샤워 끝나고 이제 세수 끝나고 얼굴에 수분이 좀 남아 있을 때 바로 즉시 10초 안에 여러분 보습해 주셔야 합니다. 보습제로서는 호호바 오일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히알루론산 추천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레티놀이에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레티놀이 화장품에도 많이 들어있고 retinoic acid, 그래서 저희 의사들이 처방하는 것들도 있잖아요.
저도 이제 retinoic acid를 여드름 때문에 처방을 좀 해줬지만 제 자신에게 시도한 거는 이제 몇 년이 안 됐거든요. 좀 듣기에 생소하고 왠지 후기를 보면 따갑다고 그래서, 하지만 저도 이제 매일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티놀은 피부의 탄력을 담당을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꼭 레티놀 바르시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이제 레티놀이 햇빛과 닿게 되면은 피부가 검게 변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밤에 바르시고, 만약에 사용해 보셨는데 얼굴이 따끔거리면은 더 소량으로 사용해 보시고요. 주의사항으로서는 임산부나 모유 수유하시는 분들 꼭 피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얼굴에 세균이 안 닿게 하기입니다. 여러분들, 세안을 하는 목적은 얼굴에 있는 먼지나 찌꺼기를 씻어내기 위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시로 핸드폰을 좀 자주 닦습니다. 얼굴에 많이 갖다 대기도 하고요. 또한 밖에 나가서는 얼굴 절대 만지지 말고, 세 번째로는 잠을 잘 때도요, 똑바로 자려고 노력을 합니다. 머리에 붙어있는 먼지들이 내가 옆으로 잤을 때는 볼, 피부에 닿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세균들이 피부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잘 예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요새 피부과 많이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가격 때문에 입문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가성비 높은 두 가지 시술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레이저 시술인데요. 점, 비립종, 그리고 편평사마귀 이런 피부 질환을 위한 레이저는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톡스고요. 이제 보톡스의 가격도 많이 내렸죠. 그래서 저도 여기 눈가에 주름이, 여기 이마에 좀 주름이 생겼는데 이런 주름이 생기기 전에도 미리미리 보톡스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름 예방하기 위해서 주름 보톡스 맞으시는 것도 가성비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건강하시려고 하는 그 목적이 또 무엇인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웃을 위해 내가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내가 혼자 건강해서 혼자 잘 먹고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습관들 잘 연마하셔서요, 건강해지세요. 그리고 남들에게 전해주시고요. 제가 이 책을 쓴 이유도 똑같습니다. 제가 혼자 알아서 뭐 합니까? 여러분들 같이 건강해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천천히 나이 드는 법 한번 펼쳐봐 주세요. 감사합니다.